자, 이백사십육 번 문제 풀어볼게요. 십팔 이하의 자연수 K에 대해서 A라는 집합은 이 자연수에 대한 약수들을 모아놓은 거, 그 다음 B라는 집합은 이, 오, 육이라는 세 개의 숫자를 원소로 가지고 있는 집합입니다. 그리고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항상 두 개일 때, 이게 전제 조건이에요. 이게 틀어지면 안 됩니다. 네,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기역을 해보면은 교집합이 이하고 오일 때, 그러면은 내가 A 집합에서 약수를 쓸 때 이하고 오가 무조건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다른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 얘네들은 확정이에요. 그럼 요것만 보고 대답을 해보면은 요 K는 최소한 십의 배수여야 됩니다. K는 최소한 십의 배수여야 돼요. 왜 그러느냐? 약수를 이하고 오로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이와 오의 최소 공배수 정도는 돼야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런데 요 K라는 숫자가 항상 십팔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십팔 이하에서 십의 배수는 딱 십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 이렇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 니은 A하고 B의 교집합이 오하고 육일 때, 그러면은 이제 기역과 상황이 똑같죠. 숫자는 바뀌었지만은 오하고 육을 기본으로 가지고 있으면은 얘네 둘이 서로소기 때문에 최소한 오와 육의 최소 공배수인 삼십의 배수 이렇게 등장을 해야 되는데 K는 삼십의 배수가 돼야 되는데 맨 처음에 십팔 이하라고 했습니다. 네, 이때 해당하는 숫자는 없겠어요. 그래서 이건 틀린 말이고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역 맞고 니은 틀리다. 여기까지는 되게 쉬운데 이제 그 다음에 디귿을 한번 볼게요. 아, 집합 A 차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이 홀수가 되는 K 값들을 전부 더하면 이십팔이냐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K를 한번 일일이 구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지울게요. 좀 지우고 디귿을 끌어당기면은 디귿을 끌어당기면 일단은 전제 조건을 만족을 해야 돼요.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여야 됩니다. 기역에서 하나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K는 십인 거, 이거는 이제 K가 될 수 있는 숫자들이고 그 중에서 디귿을 만족하는 것들을 고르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해봐야 되겠죠. 교집합이, 어, 이, 오 했고 오, 육 했으니까 이하고 육일 때, 그럼 이하고 육일 때면은 A라는 집합 안에 이와 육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와 육의 최소 공배수인 육의 배수, 그러면은 K는, K는 육의 배수다라고 일단은 숫자가 좀 걸러지겠죠. 근데 일부터 십팔까지 모든 걸 다 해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알고 있는 조건대로 활용하면은 K를 좀 걸을 수 있습니다. 그럼 K가 될 수 있는 게 육이 있고 십이가 있고 네, 십팔이 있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요 네 개의 숫자에 대해서 한번 차집합을 골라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맨 처음에 나왔던 십부터 해볼게요. 자, K가 십이면 얘가 십이면 A라는 집합은 십의 약수니까 일, 이, 오, 십 이렇게 되고 A 차집합 B라고 했어요. 여기서 어떤 걸 빼는 게 되냐면은 교집합인 이하고 오를 지워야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일하고 십이 남으니까 원소의 합의 홀수가 됩니다. 십일이니까요. 그래서 십은 되는 숫자 이렇게 하나 찾았고, 그 다음에 육일 때 봅시다. 얘가 육일 때 A라는 집합은 일, 이, 삼, 육을 가지고 있고 여기에서 교집합인 이하고 육을 지워야 되겠죠. 요렇게, 그럼 이렇게 지워지고 나면은 남는 숫자가 일하고 삼이니까 사가 되면서 얘는 답이 안 되겠어요. 이제 그 다음 거 십이 해봅시다. K는 십이를 적으면은 A라는 집합이 일, 이, 삼, 사, 육, 십이 이렇게 적히고 여기서 교집합이 이하고 육을 지우고 남는 숫자들을 모두 더해보면은 예, 홀수가 두 개 있네요. 그러면 홀수가 두 개를 더하니까 얘는 안 되겠어요. 짝수가 나올 거니까. 그다음 마지막으로 십팔 이렇게 해봅시다. 그럼 A라는 집합은 일, 이, 삼, 육, 구, 십팔 이렇게 적히겠죠? 이렇게 적히기 위해서 얘네를 지우면은 홀수가 일, 삼, 구로 세 개니까 이렇게 더하면은 이제 합이 홀수가 되면서 얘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K는 문제의 조건과 디귿의 조건을 만족하는 K는 십과 십팔이고 얘네 두 개를 더하면은 이십팔이 되니까 디귿은 맞는 말이 되어가지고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